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요, 현금으로 보상하는 것만이 아니라 땀이 나니까 광이 더 나나 봐요. <laughs> 네. 이 현금으로 보상하는 것만이 아니라 여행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보내주는 여행을 가보지 않고는 여행을 가봤다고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뭐 어디서 들었는지 생각해 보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 만든 말이니까. 예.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건 매나테크에 있는 GIP, 글로벌 인센티브 프로그램이죠. 이 글로벌 인센티브 프로그램의 플러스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GIP 프로모션이 달성이 돼서 이미 제주도를 가는 걸로 확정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그 기회를 놓친 분들을 위해서 매나테크에서 플러스 프로모션을 만든 거예요. 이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시고요. 이게 5월달, 6월달, 7월달, 예, 3개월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내면 제주도를 2박 3일 동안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이니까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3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작년도 10월 달까지, 작년 성과년도까지의 본인 최고 유자격 직급에 대해서 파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건 회사에다 물어보시면 알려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SED 이하라면 3달 동안에 GED를 2번 달성하면 됩니다. GED인 경우는 GED 1번, PD 1번을 달성하시면 되고요. PD인 경우는 PD 2회, 브론즈 PD일 경우는 브론즈 PD 2회를 달성하면 되는데, 요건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내가 직접 추천한 사람이 New ED가 되거나, 그러니까 New ED가 되도록 내가 후원을 하거나 또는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15점 이상 만들어내면 3개월 동안에 그렇게 되면 프로모션 혜택으로 GIP 제주도 호텔 2박 3일 숙박권을 드리게 됩니다. 예, 조식 2회와 석식 1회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여행권을 받으시게 되고요. 프로모션 2는 뭐냐면 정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셔서 이 위에 있는 프로모션 1에 도전하기는 좀 어려운 분들을 위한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 GED 이하이신 분들은 ED를 2회 이상 달성하셔야 돼요. 그리고 ED인 분들은 이걸 처음 들어서 ED가 뭔지 GD가 뭔지 이런 걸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스폰서하고 이 강의가 끝난 다음에 미팅을 해보시면 됩니다.
ED이신 분들은 SED를 2회 달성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10점 이상 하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될까를 제가 생각해 봤는데, 일단 프로모션 1에 도전하시는 분들은요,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 15점 이상은 그냥 삭제하세요, 기억에서. 그거 말고 직접 추천한 사람을 New ED가 되도록 후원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A의 조건은 맞추셔야 되겠죠. A의 조건은 맞추시되 한 명 이상을 New ED가 되도록 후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New ED가 되실 분은 어떤 거를 하시면 되냐 하면 밑에 있는 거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10점 이상 하게끔 하면서 ED가 되거나 SED가 되도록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은 그분은 특별 보너스 30만 원을 받게 될 것이고, 프로모션 1에 도전할 분들은 제주도 여행권을 받게 되겠죠. 네. 요렇게 했을 때 가장 좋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15점을 하는 것보다 어떤 분이 10점을 하도록, 그리고 ED가 되도록 후원을 한다. 이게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 뭐냐면 내가 PD가 돼야지라고 내가 만약에 이번 달에 사업을 시작해요. 그래서 내가 1년 안에 PD가 돼야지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이번 달에 시작하면서 내가 2명을 찾아서 그 2명을 1년 안에 PD가 되도록 후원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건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번 달에 시작하면서 이번 달에 2명을 컨택을 해서 이 2명을 PD로 만드는 것과 내가 혼자서 PD가 되는 거는 사실은 기간이나 이런 거 똑같잖아요. PD가 될 수 있죠. 근데 내가 PD가 되겠다고 하는 것보다 내가 2명을 찾아서 이 2명을 PD가 되도록 후원해야지라고 생각하면 나는 브론즈 PD가 돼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기본 개념을 잡고 가시면 돼요. 나는 프로모션 1의 A 조건을 맞추고 누군가 한 명을 New ED로 만든다. 그리고 그 New ED가 되실 분들은 10점 이상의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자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여행권은 뭐냐면 롯데호텔입니다. 무료. 예. 롯데호텔 작년에도 가봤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예. 근데 롯데호텔을 안 가고 그랜드 호텔을 가잖아요. 그러면 추가 제공되는 혜택이 있는데 돌고래 요트와 ATV, 그리고 메리어트 호텔을 가시게 되면 혜택이 더 늘어나요. 돌고래 요트와 ATV, 거기다 승마 체험까지. 예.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 선택은 일단 달성이 돼야 되겠죠.
일단 제가 쭉 넘어가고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 그룹에서 지금 이런 그룹이 있다고, 이런 모양의 그룹이 있다고 생각할게요. GED인 분, 그 다음에 그 밑에 SED인 분이 있고요. 또 그 밑에 SED, ED인 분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네 분이 다 갈 수 있을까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 일단 ED, 맨 밑에 있는 ED인 분은 내가 30만 원에 도전할지 아니면 2박 3일에 도전할지를 먼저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ED인 분이 제일 빡세긴 해요. 근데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laughs> 예, 제일 빡세지만 우리가 도전해보자는 거예요. 대신에 이 ED인 분은 3명의 스폰서가 집중 후원을 할 거니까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예. 자, 그렇게 되면 이 ED인 분은 어떻게 되냐면 아까 그림처럼 ED 이상을 2명 정도는 후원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3개월 안에. 이 2명의 ED는 지금 당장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분들, 내가 추천한 분이기만 하면 원래 등록돼 있는 분 두 분이어도 됩니다. 예. 자, 그럼 내가 원래 ED였으니까 6,000점 이상이 있었을 거고 ED 2명을 만들면 12,000점이 더 되니까 2만 점으로 GED가 되겠죠. GED를 두 번은 해야 되거든요. 예. 자, 그래서 이 ED가 되고자 하는 두 분을 찾아내고요. 이분들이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만들도록 해야 되겠죠. SED인 분들은 ED를 한 분을 더 만들어내야 됩니다. GED까지도요. 자, 그리고 이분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 10점을 하려면 10점을 하려면 그 뭐죠? 8만 원 이상을 자동 주문하는 분들이 한 달을 결제하면 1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이번 달에 2명은 찾아내셔야 돼요. 5월 달에. 그리고 이번 달에 4명을 찾아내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번 달에 4명을 찾아내고 이분들이 3개월 동안 자동 주문을 하면 12점이 됩니다. 근데 이번 달에 2명을 찾아서 3개월 동안 간다고 치고요. 다음 달에 2명을 찾아서 2달 동안 한다고 쳐도 딱 10점이 돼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4명을 찾아서 자동주문 점수를 12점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번 달에 2명에서 3개월을 유지하고 다음 달에 2명 찾아서 2개월을 유지하면 딱 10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4명을 같이 해서 ED가 만들어지는 걸로 그 계획을 잡고 목표를 잡고 가시면 된다는 거죠. 이 SED인 분은 당연히 ED인 분도 후원을 하면서 그리고 GED가 되겠죠. 그리고 한 분을 ED를 만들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 ED가 되실 분은 아까 얘기했듯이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 12점을 만들거나 10점을 만들거나. 예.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GED가 되겠죠. 그리고 이분도 똑같이 그러면 GED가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이 GED인 분은요, 요렇게 만들기만 해도 사실은 PD 그림이 나오거든요. 자, 요렇게 되면 한 그룹에서 4명이 지금 이제 같이, 만약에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다면 더 많은 분들이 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저는 15년 동안 GIP를 거의 매해 갔었거든요. 뭐 여행을 정말 많이 갔었는데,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여행 안 가도 나는 사업 잘해서 나중에 가서 돈 벌어서 여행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사업 성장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사업을 성장시키는 거고, 사업을 성장시켜서 수입도 늘어났는데 여행도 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프로모션은 도전할 수 있는 조건이 되시는 분들, 지금 현재 ED 이상의 분들은 다 도전하시고요. 그 ED 이하의 분들은 30만 원이라도 도전을 하셔서 정말 사실 더 중요한 건 여행보다 사업 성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예요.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안 되더라도요, 내가 여행을 못 가더라도 한 직급이라도 올라가 있거나 수당이라도 올라가 있을 거라는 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좀 유의하셔야 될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2020년 10월까지의 최고 직급이고요. 여기 보시면 올해 이번 성과년도에 등록한 분들은 모두 GED 이하 직급으로 적용이 돼요. GED 이상이, ED 이상이어도 GD 이하 직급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 아주 좋은 유리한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ED 이 승급은 뭐냐면 딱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3개월 동안 Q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ED든 SED건 GED건 한 번만 해도 인정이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지난 성과년도에 등록한 분도 상관이 없다는 거. 5월 이후에 꼭 신규 등록한 분을 ED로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읽어보시면 되는데 유의할 것만 볼게요. 여기 보시면 5월 이전에 등록한 회원이 5월 이후에 신규 자동주문을 신청하는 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신규 자동주문에서 그 신규 자동주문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한 회원은 5월 이후에 등록이 돼야 된다는 거 절대로. 예, 그걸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동주문 포인트를 받았어요. 어떤 분이 회원 등록을 해서 1점을 이제 내가 받은 거예요. 근데 이분이 탈퇴를 하면 이 점수도 인정이 안 된다는 거. 예, 이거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것들은 그냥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거고요. 모르시겠는 건 스폰서나 상위 스폰서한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많은 분들이 이번에 제주도에서 TNG 단합대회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삶과 경제적 자유라는 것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가 이제 이런 귀중한 가치를 찾아냈잖아요. 매나테크라는 회사를. 예. 이렇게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았다면 이 제프 베조스가 뭐라 했냐면 돈과 노력을 쏟아부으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돈과 노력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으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요즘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너무나 복잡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어떻게 보면요, 행복하기보다는 너무 복잡하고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복잡한 길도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지하차도 공사를 한다면. 근데 우리가 잠깐 동안의 그 복잡함을 조금만 더 감수를 한다면 이렇게 시원한, 뭔가 이 지하차도 같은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제 인생에서 그랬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TNG 그룹에 있는 많은 성공자들처럼 정말 많은 혜택들을 받으시면서 앞으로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나테크와 함께요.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